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핵불닭 볶음면에 도전합니다. 와, 이거 야, 이거 소스가 시꺼먼데? 핵불닭 볶음면? 자, 그냥 불닭볶음면이 아니에요. 핵불닭이에요. 핵불닭. 급이 다릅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 오늘 도전한 라면은 이겁니다. 핵불닭. 그냥 불닭이 아니에요. 미친. 뭐야 이거. 아, 색깔이 너무 좀 진한데? 자, 색깔이 왜 이래? 오, 냄새가 미쳤네. 냄새가 그냥 코를 확 이거 냄새 봐봐. 냄새가 코를 꿰뚫어 버리는데 그냥? 어? 색깔이 이게 좀 캠이 되게 뿌연데도 이렇게 어두워 보이면 잠깐. 졸라 매워. 와, 이 맛이구나. 근데 와, 아, 와, 신길동 짬뽕을 완탕했던 나한테도 좀 빡센데? 어우, 매운맛 올라오기 전에 빨리 끝내야지. 진짜 빡세다. 잠깐만. 아, 와, 아, 씨발. 와, 사람의 맛이 아닌데?
눈, 코, 입 다 완벽해. 잡티는 지우고 촉촉은 더했다. 커버 천재. 더샘 미네랄라이징 크리미 컨실러.
이 정도면 인정하죠? 아, 침 졸라 나왔네. 스파이시 미션 성공. 자.